지금요? 예, 지금 저 우리 저 윤상현 의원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인사를 좀 올린 다음에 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상현 의원님 나오십시오.
예, 윤상현 의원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우리 애국 시민단체 지도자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이런 회합을 만들어주신 존경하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가슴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종교를 떠나서 이 자리에 큰 스님들 같이 계시고 또 각 방면의 지도자분들 같이 모여서 오직 애국, 나라사랑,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운동을 하는 모든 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김학성 총장님 말씀하신 거 봤더니 이백 석 막 <laughs> 말씀하시는데 저희야 국회에 있으면서 정말로 수도권 의원으로서 처절하고 절박함을 많이 느낍니다. 사실 대한민국이 지난 오 년 동안 많이 망가졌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뿌리채 흔들어 놨습니다. 한마디로 정치는 독재화됐고요. 경제는 폭망했고 외교안보는 해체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문재인 김정은 판문점 선언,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선언을 했습니다만 결국 완전한 비핵화가 아니라 완전한 핵무장이 됐습니다. 완전한 핵무장이 됐습니다. 북한은 명실공히 핵무기 삼사십여 기를 가지고 있고 그 핵무기를 실어 나를 투발수단이 미사일 개발에 광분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과 미국을 언제든지 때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엘에이, 뉴욕, 이제 이, 삼 년이면 언제든지 핵무기 공격할 기술을 갖게 됩니다. 엘에이를 희생하면서까지 대한민국을 미국이 지켜줄 것이냐, 자기 나라가 핵 공격을 받으면서 대한민국을 지켜줄 것이냐, 그건 아니다. 그 정도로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며칠 전, 한 지지난달에 몇 분의 목사님하고 우파 지도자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윤 의원, 어떻게 세상이 바뀌었는데 교과서가 그 모양이야. 아직도 육이오 남침이라는 게 다 빠져있고 자유민주주의의 자유가 다 빠져있어. 어떻게 된 거야? 국회의원들은 뭐라고? 도대체 정부는 뭐하냐고 질타를 하러 왔어. 그래서 밤늦게 원내대표하고 만나서 긴밀히 협의해서 야, 이거 그만 가만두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교육부를 질타를 하고 대통령실을 막 또 질타를 해서 결국은 십일월 초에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얻고 육이오 남침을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게 교과서 시안입니다. 제가 정말로 놀란 것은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무너뜨리는 세력들이 숙주처럼 이 사이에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좌파들은 처절하고 절박하고 절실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육십 항쟁 이후에 애국적 사회 진출론이라는 떼제를 만들고 정계, 교육계, 노동계, 언론계, 법계, 법조계, 관계 다 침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 전교조를 만들었습니다. 또 천구백구십오 년 민노총을 만들었습니다. 좌파의 최대 근거지, 기지, 기지가 바로 그런 단체들입니다. 민노총 지난 팔월 십삼일부터 시작해서 북한의 조석, 조선 직업정, 직업동맹 중앙위원회 연대사를 아직도 민노총 홈페이지에 당당하게 실어놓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가보안법, 해합통신 그 조항에 걸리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떳떳하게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찰 수뇌부에게 민노총 지도부를 빨리 압수수색해라, 민노총을 털어라 하는데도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이 조선직업총동맹 중앙위원회하고 같이 연대사에서 노동단체로서 노동자의 권익이라든지 노동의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정부는 한마디로 친미 사대주의 정권이다. 한미 군사협력, 군사훈련을 반대한다. 한미일 군사협력 반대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바로 북한의 지령문입니다. 지령을 저런 식으로 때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버젓이 민노총 홈페이지에 게재되어 있다. 아직까지도 정권이 바뀌었는데 정권 바뀐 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우파들은 어땠습니까? 좌파들은 저렇게 처절하게 투쟁하면서 결정적 시기에 사회주의 혁명을 하겠다고. 민주당도 자유민주주의라는 말을 안 씁니다. 민주당과 민노총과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이 사회를 뒤집어 엎겠다는 겁니다. 새로운 형태의 사회주의를 만들어 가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우파들은 얼마나 어리석었습니까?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우리 스스로 탄핵하고 우리끼리 싸우고 또 공천학살하고 그러면서 박 대통령 사 년 구 개월 옥고 치르고 그리고 무지막지한 문재인 정권을 불러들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끼리 공천학살해서 결국은 야권을 백팔십오 석 가까이 주지 않았습니까? 이게 우리들의 어리석, 뺄셈의 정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혼자 집권하면은 우리 당내 새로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인정을 안 하고 무지막지하게 하다 보니까 뺄셈 정치 디엔에이가 지금도 팽배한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같이 이념적으로 투쟁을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의 이익 집단입니다. 이익 집단. 내 이익에 반하면 움직이질 않는 집단입니다. 세상에. 그리고 박 대통령 탄핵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의 우파 진지들 전부 다 싸그리 감옥 갔습니다. 진지를 책임진 분들이 전부 다, 다 감옥 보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사과 얘기도 없습니다. 이게 우리들의 현재 자화상입니다. 하나의 이익 집단, 뺄셈 정치의 디엔에이를 가진 집단, 이것을 혁파를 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백 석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영남권 국민의힘이 다음 총선에서 많이 석권합니다. 호남권 민주당이 석권합니다. 그러면은 수도권이 다음 총선의 대격전지가 됩니다. 수도권 의석수가 백이십일 석입니다. 서울 마흔아홉 석 중에 국민의힘 의석수 여덟 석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 용산입니다. 전부 다 서울의 텃밭입니다. 텃밭 아니면 다 떨어졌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수도권 의원이라고 하는 분들 솔직히 얘기해서 거의 서울에 있는 의원들은 텃밭 의원들입니다. 텃밭 아니면 된 사람이 없습니다. 경기도 오십구 석입니다. 국민의힘 의석수 딱 두 석입니다. 아니 일곱 석입니다. 오십구 석 중에 일곱 석. 오십이 석은 야권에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인천이요. 열세 개 중에 제가 무소속 한 석으로 보태서 딱 두 석입니다. 십일 대 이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현재 정치 지역입니다. 전부 다 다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분들 국민의힘 영남권 의원들입니다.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수도권에서는 의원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호영 대표가 얘기한 겁니다. 다음 총선의 승리는 수도권 승리를 이끌 사람이 돼야 된다. 엠지세대에도 소통하고 공정한 공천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의 세 가지 대표 조건을 얘기한 겁니다. 수도권 정말로 절박하고 절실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인천에서 있으면서 공천 탈락도 여러 번 해보고 무소속으로 두 번 살아오고 누구보다도 수도권 의원으로서 총선 승리를 위해서 제 모든 역량과 가슴과 열정과 머리와 지혜를 던지겠다 각오입니다. 우리, 우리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과 더불어서 정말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내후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특히 수도권 승리를 위해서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국민의힘에서 오래간만에 우리 역사 현장에 지금 윤상현 의원 나타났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가 부르짖었던 뺄셈 정치가 아니라 더셈 정치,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구상해 놓은 이 방법대로 나가면 이백 석 문제 없습니다. 하자! 하자! 해보자! 자,